자, 제미나이 앱 설치하는 방법, 네, 유료회원 알려드릴게요. 먼저 플레이스토어겠죠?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제미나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. 검색, 제미나이, 요거 설치하시면 되고요. 요거 설치하시고 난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제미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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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제미나이, 예, 요거거든요. 요걸 실행하시면 요렇게 뜰 거예요. 어, 구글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다. 기본이 구글 어시스턴트인데 요걸 제미니, 제미나이 어시스턴트로 바꿔주셔야 아까 홈 버튼 길게 눌렀을 때 그게 작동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게 <clears throat> 되려면, 자, 요렇게 오른쪽 위에
네, 말씀하세요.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?
제미나이를 실행하고 오른쪽 위에 요건데요. 로그인이 안 돼 있는 분은 구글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. 오른쪽 위에 프로필 선택하시게 되면, 자, 구글 어시스턴트로 전환하기라고 되어 있죠. 요게 이렇게 돼 있어요. 기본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요걸 길게 누르게 되면은, 야, 아예 작동이 안 되네. 어, 다시 제미나이.
이상하네요. 다시 한번 시도해보세요.
누가 얘기하는 거니 지금? 자, 전환 더보기, 제미니 사용하기, 제미나이 사용하기, 이렇게 길게 눌러보면 홈 버튼 길게 나오죠, 제미니가. 음. 자, 다시 안 되시는 분은 보니 제미, 제미나이 오른쪽 위에 요거를 제미나이로, 제미나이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